네, 어, 지금은 이제 우리가 다리가 이렇게 많이 피곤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이제 종아리가 붓거나 이렇게 하체가 전체적으로 붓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은데, 이런 원인 중에 뭐 상당수는 이 다리 쪽으로 가는 이제 근육의 피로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어떤 허리에서 뭐 디스크가 있어서 신경이 눌려서 뭐 피곤할 수도 있지만, 어떤 순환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순환의 문제는 우리가 이제 바라볼 때, 어, 이렇게 다리, 우리가 이제 동맥을 통해서 심장에서 다리 쪽으로 혈액은 쉽게 내려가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다 골반의 장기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정맥, 정맥순환이 순환이 잘 돼서 위로 끌어올려줘야 되는데, 어, 골반 장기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또 이렇게 정맥이 위로 잘 못 올라가고 이쪽에 정체되고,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약간의 뭐 정맥류 같이 좀 더 혈관도 파랗게 붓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어져 있는 양상을 보이고, 발목도 좀 전체로 좀 붓고 종아리도 좀 붓고, 어, 이렇게 정맥이 도드라질 수도 있고 발이 전체적으로 부었기 때문에 푸르지만 이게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붓고 전체적으로 언제나 다리가 좀 피곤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골반하고 연관된 근육을 제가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할 텐데, 그 전에 다리에 이제 둘레를 한번 이렇게 재보, 재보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다 재보긴 했는데 이렇게 쭉, 예, 편하게 내려놓으시고요. 이제 좀 더 이제 왼, 어, 왼쪽 다리가 더 피곤한데 왼쪽 다리에 이제 이렇게 재봤을 때, 음, 대략 아, 사십칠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쪽, 이쪽이 조금 더 더 피곤한데 사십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우리 가장, 어, 굵은 종아리 부위와 그 다음에 발목 부위를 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고, 근데 이제 우리가 이 골반에 연관된 몇 가지 근육을 좀 체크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골반 앞쪽에 있는 대요근을 체크하면 이런 식으로 다리를 들어서 바깥쪽으로 돌리고, 어, 이쪽으로 좀 당겨 올리시고요. 자, 힘 줘 보시고요. 여기 약하지만 약간은 좀 지질하고요. 이제 이쪽 왼쪽 다리, 어, 오, 왼쪽 다리가 좀 더 더 피곤한데 이쪽으로 들어보시고, 자, 힘 줘보시고, 예, 이쪽은 좀 더 힘이 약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은 요건 대요근, 골반 앞쪽 깊숙이 들어가는 대요근이고, 자, 이제 중둔근, 예, 골반 양쪽 옆에 있는 중둔근, 이쪽 중둔근은 양쪽 옆에 있는데 골반 옆쪽에 어, 검사를 하겠습니다. 이제 왼쪽을 먼저 힘 줘보시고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쭉 하면 이게 버텨줘야 되는데 버티질 못하고, 이쪽도 중둔근 바깥쪽 힘 줘보시고 쭉 하면 저, 어, 약간 이쪽보단 세지만 이렇게 잘 버텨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또 구부려서 제기차듯이 이렇게 힘을 주시고, 나는 반대로, 이거는 이제 골반 뒤쪽에 이상근인데, 자, 힘 줘보시고, 예, 이게 전혀 지질 못해요. 그러니까 골반 장기가 안 좋다 보니까 골반 주위의 근육이 지금 안 좋은 상황이고, 자, 힘 줘보시고, 예, 이쪽도 힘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주되게는 요 안쪽에 이제 골반 바로 앞쪽에 방광이 있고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면 이제 자궁이 있는데, 어, 환자분에게 요런, 어, 이런 식으로, 어, 골반 장기를 쭉 잡고 위로 좀 이게 보통은 장기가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 올리게 합니다. 올, 올리게 할 때, 어, 골반, 자, 이게 이상근, 골반 뒤를 잡아준 이상근이 강해지는지 좀 확인해서 쭉 당겨 올리시면 힘 줘보시고, 그러면 아까보다 이제 세지는 거죠. 이렇게 이제, 아, 그러면 골반이 지금 이제, 어, 위로 올리면 좀 더 이제 골반 주위의 근육의 기능이 좋아지고, 근육의 기능이 좋아진다라는 거는 골반의 상태가 좋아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경우는 이제 골반을 이런 식으로, 음, 좀 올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잡고 이제 쭉 이렇게 놓고 숨을 깊게 들이셨다가, 음, 쭉 내쉴 때 쭉, 음, 저기 아플 수 있는데, 음, 조금씩 올리는, 올립니다. 자, 숨 들이쉬고 쭉 내쉬고, 조금은 아픈데, 예. 이게 장기가 오랫동안 내려가신 분들은 여기에, 어, 복벽, 우리가 이제 배와 이런 데 골반 주변을 만져도 많이 아픈데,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자, 다시 한번 숨 들이셨다가, 어, 쭉 내리시고, 음, 음. 이런 식으로 해서 골반을 올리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골반을 올려놓으면, 어, 혈액이 전체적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은 맞아지는 건데, 그래서 이 정체된 정맥을 좀 더 아래로 보내기 위해서 약간 높은 조금만 베개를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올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정맥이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조건은 만드는데, 조금 더 이제 빨리 올리기 위해서는 상체를 이렇게 좀 이렇게 움직여 주실까요? 상체를 음, 조금 더, 좀 더 이렇게 머리, 머리 위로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날개짓 하시듯이 하면서 숨을 중간에, 어, 깊게 내쉬고, 어, 들이셨다 내쉬고, 예, 들이셨다 내쉬고, 음, 들이셨다 내쉬고, 음. 자, 숨을 들이셨다 내쉬고, 예. 자, 숨을 내쉼으로, 내쉼으로 인해서, 어, 흉곽에 음압을 줘서 빨리 혈액이 위로 올라가게끔, 그래서, 어, 이런 쪽에 정체된, 어, 정체된 게 빨리 좀 위로 올라가게끔, 어, 어깨가 너무 아프시면 좀만 참으시고, 예. 뭐 힘들, 힘들지 않으시면 좀 더 하셔도 되고, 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쭉 이런 식으로 조금만 해도 많이 이제 혈액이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음, 하시고, 예. 발의 느낌이 뭐 좀 가벼워진 것 같으면 손 좀 들어보시고, 모르시겠고, 음. 자, 약간 가벼운 느낌은 드는데 다시 한번 내리고, 지금 이거 치료의 과정에, 어, 전체적인 부분을 다 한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음, 다시 한번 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리를, 음, 좀 가장 근육에, 어, 눌리는 부위를 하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서, 여기서 이제 끝났습니다. 여기서. 예. 그래서 이제 아까는 이제 사십칠 센티미터, 그럼 사십칠 센티미터였는데 지금은 한 사십오 센티미터, 사십오. 그래서 한 이 센티미터 가량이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한 번 치료만으로도, 어, 자궁을 올려서 골반 상태를 좀 좋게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약간 기구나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순환을 빨리 하게 하는 형식으로도 이렇게 보통 종아리를, 어, 단시간 내에 한 이 센티미터의 붓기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근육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제 요렇게 했더니 근육이 이게 약했던 게 강해졌나, 아까 이제 처음에 이제 많이 약했던 거고, 다시 한번 검사해 보겠습니다. 힘줘 보시고, 힘줘 보시고, 이제 힘줘 보시면 약간은 약하지만 아까보단 많이 좀 골반 주위의 근육도 좀 강해져서 나머지 근육도 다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좀 치료를 하면 다리 순환과 다리에 피곤한 거, 특히 야간에 우리가 이제, 어, 어, 다리가 이제 피곤해서 막 떨리는 그 다리 피로 증후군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